대한축구협회와 포니정재단은 지난 12월 23일 서울축구회관에서 2019 포니정재단 KFA 장학금 수여식을 열고 중학생 선수들에게 장학금을 수여했습니다. 대상자는 KFA 장학생 선정위원회가 시도협회와 프로유스팀, 여자 중등연맹, 골든에이지 영재센터 등의 추천을 받아 선발했는데요. 송경섭 감독이 이끄는 대표팀에서 활약한 중등부 유망주 60명은 1인당 200만 원씩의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수한 기량과 성장 잠재력을 보인 선수들 이외에 어려운 가정 형편을 이겨내고 큰 활약을 보인 선수들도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한편 지난 2005년 고 정세영 현대산업개발 명예회장의 혁신정신과 인재중시 철학을 이어가기 위해 설립된 포니정 재단은 국내외 장학사업과 더불어 학술지원 프로그램으로 인문학 분야 신진학자의 연구를 지원해오고 있습니다.